맛이 있죠? 연우 먹고. 연우 먹어봐.
아따.
맛있다. 자, 이거 먹어, 그럼.
뭐야?
되게 많이 줘야지. 한 번 더 줄까, 연우야? 아. <laughs> 자, 맛이 있어, 먹어. 맛이 있어. 아니, 맛이 있어.
그건 아니야, 괜찮아.
이거 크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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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림. 어, 뒤, 뒤, 뒤. 응, 떨려. 쉬지, 이거 먹어. 응, 아. 왜? 손 아야 했어? 너가 물었지. <laughs> 많이 아파? 일로 와봐. 어디가 아파? 이 물었어? 깨물었어, 연우야? 여기 아니면 이?
네.
이가 아파? 여기가 아파?
아니, 잘. 손가락 아파.
연우야, 어디 아파? 엄마한테 얘기해봐. 어디가 아파? 여기 아파요? 여기 손이 아파요? 어, 호야. 어디가 아파? 손 어디가 아플까? 아, 이도 아파? 여기도 아파? 엄마 닦아줄게, 일로. 엄마 손, 눈물 닦고 손 닦고 하자. 여기가 아팠어? 아, 여기가 아팠어? 응, 자, 쉬어. 엄마 여기로 이걸로 해줄게, 이걸로. 손으로. 안 쉬어, 이거는. 속았어, 엄마한테. 바나나 우유 먹을까? 바나나 우유 다 먹었네. 뭐 줄까? 어디가 아파?